코끼리 주술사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못생겼습니다. 반갑습니다. 거상 김방덕입니다. 다들 사천왕 반지는 고민 잘 하시고 받으셨나요? 네, 저도 이제 열심히 사냥을 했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다음 순서가 고급 천왕검을 준비하면 되겠다라고 싶어가지고 돈을 열심히 벌고 있었는데 예상치도 못했던, 당연히 필요로 했던 거였는데 흑년 기간제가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진엄의 방울을 다시 장착해주고 있고 다음 순서를 자연스럽게 고천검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전에 앞서 빨리 흑년 방울을 껴줘서 부족했던 강주박을 재장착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던 도중에 흑년 방울 뿐만이 아니라 강주박이라는 거를 어떤 걸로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해봤는데요. 정답이 흑년 방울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어떤 아이템으로 맞추면서 사용을 해야 가장 비용을 아끼면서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흑년 방울 음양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군 서버 시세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한 50억 정도 잡혀 있고요. 장점을 살펴보면 초보자 꾸러미 7일권 이후에 완제품을 사갖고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음양사의 아이템은 방울 아이템이기 때문에 흑년 방울을 구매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수요와 매물이 많기 때문에 침에 비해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살 수가 있고 팔고도 가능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든지 쓰다가 나중에 흑년 방울이 필요 없어지면 되팔기가 가능하고요. 단점을 같이 살펴볼게요. 우선 용병이라는 전제 조건이 달라붙기 때문에 빛의 시험이라는 컨텐츠를 데리고 갈 수가 없는데요. 빛의 시험은 용병이 아닌 몬스터 그리고 장수 이상 애들만 구성해서 데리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용병이기 때문에 비교적 낮은 저항으로 종종 사냥하시다 보면 몬스터한테 뚜까 맞아서 십전대보탕을 종종 먹으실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요즘 메타에는 맞기 전에 내가 먼저 몬스터를 다 잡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큰 의미는 없고요. 번외를 살펴보면 추후에 음양사는 세이메이로 전작해주고 그 다음에 흑룡차, 더 나아가 개량된 흑룡차까지 전직이 가능한데요. 장수로 사용하지만 대신에 2차 장수 같은 경우는 반드시 봉기부를 껴줘야 되는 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봉기부 단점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장수칸이 한 칸 더 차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도 존재하기 때문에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두 번째로 흑년의 침 의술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흑방보다는 좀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당군 서버 시세로는 현재 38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장점을 살펴보면 아무래도 가격적인 면에서 가장 크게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흑년 방울보다 확실히 저렴하고 마찬가지로 언제든지 쓰다가 되팔기가 가능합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흑방 음양과 동일하게 빛의 시험 컨텐츠 데리고 갈 수 없고요. 똑같습니다. 용병이기 때문에 비교적 낮은 저항으로 죽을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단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흑년 방울보다는 매물이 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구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요. 더군다나 흑년의 침은 의술사가 끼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초보자 꾸러미를 주는 혜택을 볼 수가 없어서 흑년 방울에 착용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의술사, 250 의술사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단점으로 좀 꼽을 수가 있겠네요. 번외로 살펴보면 의술사는 추후에 전직하게 되면 허준이 되고 허준 이후에 내전차에서 개량된 내전차로까지 전직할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2차 장수 이상 장수들은 반드시 봉기부를 껴야지만 흑년의 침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저는 단점이라고 좀 꼽힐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흑년의 침은 개량된 내전체뿐만이 아니라 이제 꿀벌도 장착이 가능한데요. 아무래도 몬스터 꿀벌이다 보니까 가격이 비싼, 비싼 강주박 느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흑년방울 음양사와 흑년의 침 의술사를 살펴봤는데 요 두 가지만 존재하는 게 아니고 한 가지 몬스터 더 있습니다. 코끼리 주술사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현재 대략적으로 34억 정도 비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점부터 우선 살펴보면 용병보다는 비교적 높은 저항력을 갖고 있어서 다부대 사냥할 때나 혹은 3클 이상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덜 죽거나 안 죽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강주박을 원한다면 가장 저렴하게 맞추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빛의 시험 컨텐츠 때 몬스터로 취급이 되기 때문에 주막에 넣지 않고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단점도 존재를 하는데요. 흑방음양과 흑침 의술사와 같은 동등한 저항 깎는 수치를 원할 경우 246레벨까지 달성해야지만 동등한 조건이 됩니다. 그 이전 레벨 같은 경우는 퍼센테이지로 수치가 조금씩 달라질 텐데요. 동등한 조건까지 갖추려면 아마 자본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흑방음양 또는 흑침 의술을 사용하다가 주술사가 246레벨이 달성하게 되면 그때 아이템을 되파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편하게 저항 수치가 조금 낮더라도 그냥 맵 전체에 뿌려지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게 편하신 분들은 아마 차근차근 육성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거는 좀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추천입니다. 두 번째로 단점은 계정에 귀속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되팔 수가 없다라는 단점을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단점은 못생겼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좀 못생겨갖고, 근데 효율을 따지자 보니까 저도 모르게 본캐 같은 경우는 코끼리 주술사는 만들기는 했는데요. 근데 번외로 살펴보면 거상은 잘 아시겠지만 합치기 온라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언제 또 합치기 컨텐츠가 나올지 몰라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미 코끼리 주술사 그리고 허영 계열인 원숭이 주술사를 둘 다 만렙을 찍어놓고 대기 중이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저도 이제 고천검이 아닌 강주박을 다시 맞춰줘야 되는 상황이 왔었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서 다양하게 강주박을 세팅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저도 고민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코끼리 주술사를 맞추는 게 나을지 아니면 흑침 의술사가 저한테는 베스트거든요. 근데 저희 서버는 흑침 의술사를 구하는 게 조금 어렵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아니면 돈을 더 열심히 벌어서 흑방 음양을 사야 되나 좀 고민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걸 맞추시는 걸 선호하시나요? 잘 고민해 보셨다가 매물이 있으면 바로바로 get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추가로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혹은 개인톡 주세요. 감사합니다.